강한 그 물의 기운의 암시를 담고 있는 이런 신해 일진, 즉 이런 그 돼지날에는 금전운의 그 충전에 유리한 그 밤 시간의 그 활용이 또 아주 그 중요해집니다. 우리가 그 잠든 그 시간에도 그 계속해서 재물운은 또 충전될 수 있기 때문이죠. 오늘 이 방법도 여러분들의 그 돈복을 밤 시간 크게 그 가득 또 충전시켜 줄 것입니다. 오늘 밤 여러분들께서 그 침대 머리맡이나 그 침실 가까이에 종이컵에 그 소금 반 스푼을 담아서 그 두고 주무시게 되면 이런 날 또 신해 일진의 그 강력한 금전운을 최대한 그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. 이런 조합이 되면 신해 일진의 그 금전운이 또 폭발적으로 증대된다는 것입니다. 종이컵은 그 원형 모양이 풍수에서 그 오행 중 오행 그 목의 기운을 또 가득 담는 그런 공간이 되어줍니다. 목기운은 그 돈복의 성장, 돈복의 확장을 의미합니다. 금전운을 그 지속적으로 또 안정적으로 확장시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신해 일진의 이런 그 풍수 배열은 금전운이 또 방 전체로 확산되게 돕습니다. 돈복이 침실로 또 자연스럽게 또 스며들 것입니다. 종이컵이 갖고 있는 그 오행 목기운, 즉 돈복 성장의 암시가 이날 그 재물운의 그 활성화에 밤시간 그 금전운의 그 충전과 맞물리면서 크게 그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. 또한 그 종이컵에 담긴 그 소금 반 스푼은 물의 속성을 지니게 됩니다. 풍수에서 그 소금은 정화 기능과 또 보호 기능을 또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. 소금 반 스푼을 이런 그 돼지날의 그 밤 시간에 침실에 두게 되면 이날 그 일진의 그 강력한 그 물의 기운을 또 끌어들이게 됩니다. 물의 기운은 또 돈복의 유입을 또 크게 그 활성화시켜 줍니다. 소금이 담긴 이 종이컵을 머리맡이나 또 침실 가까이에 또 이런 일진에 또 두게 되면 금전운이 그 흩어지지 않고 또 한 곳에 그 집중적으로 또 모이게 됩니다. 돈복의 그 축적과 돈복의 증식에 이런 방법이 또 아주 그 효율적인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재수가 넘치는 이런 신해 일진 그 밤 시간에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 조치로 여러분들의 그 돈복을 또 폭발적으로 증대시켜 보시기 바랍니다.